안녕하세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어제 보셨던 집의 구조는 똑같은데 여기는 이제 화이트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 구조를 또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화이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 네 개 역세권의 화이트 타입을 좋아하시는 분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여기는 일산 풍동 신축빌라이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오늘의 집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조는 어제 보셨던 집 구조랑 완전 똑같기 때문에 실사용 면적은 사십이 평이고요. 방 네 개에 욕실 두 개, 다용도실과 그리고 팬트리 공간, 그리고 아래층에 창고까지 드리는 이러한 집의 구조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풍산역과 풍산역 이마트까지 도보 오 분 거리이고요. 그리고 초중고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이러한 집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화이트 타입이다 보니까 또 기분이 색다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외관부터 설명해 드리지 않고 여기 입구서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외관은 이 전에 촬영했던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또 한번 화이트 타입도 화끈하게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세대 현관을 이렇게 들어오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화이트 타입의 도장 시공된 이렇게 네 칸 신발장 한쪽, 그리고 반대편으로도 마찬가지로 네 칸 신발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은 정말 넉넉하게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바로바로 신을 수 있는 신발 두실 수 있게 이렇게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틀로 되어 있는 삼연동 중문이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모두 다 화이트 wainscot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또 포인트 등이 더욱더 집을 웅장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촬영하는 곳은 삼 층이고요. 여기는 어제 해약이 나서 제가 또 촬영하게 됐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일반층 중에서는 제일 탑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거실도 이 정도입니다. 엄청 크죠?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사 미터 팔십오, 세로 사 미터 칠십사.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의 오 미터 가까이 되는 넓은, 네, 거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거실 이렇게 앞에 보면 앞에가 이렇게 뻥 튀어 있습니다. 여기는 앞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네, 이게 평생 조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막힌 거 싫어하시는 분, 네, 오늘 영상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지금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바닥은 이렇게 지금 폴리싱 타일, 그리고 아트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폴리싱 타일 이렇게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포인트 등이 또 이렇게 웅장하고 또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여기가 이 위에 이렇게 보시면 또 고급스러운 또 샹들리에가 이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거실 기본 옵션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어, 집이 정말 좋다 보니까 옵션 설명하는 걸 잠깐 까먹었습니다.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전열 교환기, 그리고 비디오 인터폰, 그리고 온도 조절기가 기본 옵션입니다. 주방까지도 이렇게 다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고 세련돼 보인다라는 게, 예, 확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쪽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예, 식탁 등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 아래에 사 인에서 육 인까지 충분히, 예, 놓을 수 있는 식탁 공간 되어 있고, 그 옆으로 이렇게 환기창이 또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인트 창도 될 수 있고 환기창까지 이렇게 될 수 있는 이러한 창이 있고요. 그리고 아직 옵션은 아직 안 들어왔는데 여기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요 아래 식기세척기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삼 구 인덕션과 그리고 일 구 인덕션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또 넓게 나와 있는 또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하부장 충분히 여유 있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다용도실입니다. 여기 다용도실도 마찬가지로 정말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타워형으로 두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이 밑으로 옆으로 이렇게 세탁기 놓아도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또 환기창 잘 나와 있고, 그리고 또 애벌빨래라든지 아니면 다른 거 씻을 수 있게 여기 또 수전도 이렇게 또 두 개 나와 있습니다. 그럼 또 밖으로 나가서 옆에 이 옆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팬트리 공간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충분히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유 있게 또 공간 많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뭐 골프백이라든지 아니면 일반 짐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거 이렇게 두시고 쓰기 정말 넉넉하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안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사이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미터 사십일에 삼 미터 육십입니다. 안방도 엄청 크게 잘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도 기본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드레스룸, 그 다음에 화장대, 그 다음에 부부 욕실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쪽으로 이렇게 디귿자 구조 이 층 이렇게 돼서 뭐 충분히 걸어 놓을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속옷 이런 거 두실 수 있는 이렇게 세 칸 서랍장, 그리고 바로 옆으로 이렇게 화장대, 옆에 이렇게 또 화장대 서랍 공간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부부 욕실 나와 있는데요. 부부 욕실도 정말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샤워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이러한 부부 욕실입니다. 그래서 해바라기 샤워기, 보조 샤워기, 그리고 수건 수납함, 양변기, 세면대 이렇게, 그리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입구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입구방 크기입니다. 이 미터 구십오에 삼 미터 삼십이입니다. 여기도 한쪽, 이쪽은 열자가 넘는 넓은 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여기도 창이 또 크게 잘 나와 있고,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드레스룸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그래서 옷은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에 에어컨이 없어요. 그래서 어, 방으로 사용해도 뭐 충분히 가능하지만 만약에 난 가족이 별로 없다 하시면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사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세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방 크기입니다. 삼 미터에 삼 미터 삼십이입니다. 이 방은 양쪽으로 삼 미터가 넘는 넓은 방이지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넓고, 여기는 이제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붙박이장 네, 두 칸짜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온도 조절기 기본적으로 나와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쪽으로 뭐 침대 이렇게 두시고 책상 두셔도 엄청 여유 있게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방 크기입니다. 삼 미터 이십육에 삼 미터 사십입니다. 어떻게 보면 안방 빼놓고는 이 방이 제일 큰 방입니다. 여기도 기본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붙박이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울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래 여긴 서랍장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를 이쪽에 이렇게 두시고 사용하면 넉넉한 공간 나올 것 같습니다. 아, 메인 욕실 살펴봐야죠. 메인 욕실은 어, 어제 보셨던 집과 또 틀린 게 여기는 욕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욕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 구조 정말 좋아하실 것 같네요. 욕조 있고 이렇게 샤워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본 옵션으로는 이렇게 고급 일체형 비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어제 보신 집과 여기 집이 구조가 완전 똑같은데 어, 인테리어 자체는 여기는 완전히 화이트 톤이다 보니까 조금 달라 보이는 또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도 보시고 그리고 저 옆에도 한번 오셔가지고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말고 이제 쓰리룸 구조가 또 있고요. 그 다음에 포룸 구조에 안방에 테라스 있는 이러한 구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마저도 제가 촬영해서 또 다 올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나는 먼저 와서 보고 싶다 하시는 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전화로 예약 주시면 제가 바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유익하게 보셨다고 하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산 풍동 신축빌라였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